국민연금 추납을 지금 당장 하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. 그 다음에 분납하지 말고 완납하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요, 지금 당장 하던가 아니면 7월 달에 상향된 보수월액에 맞춰서 57만 3,300원으로 하라고 합니다. 그런데 돈이 없어갖고 못하겠다 이거죠. 그래서 뭐 9만 원만 낸다든가 18만 원만 낸다든가 이렇게밖에 못하니까 연금 개혁 후 하는 것보다 그래도 18만 원 내는 게 더 유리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정말 착각입니다. 왜냐하면 일생일대에 한 번밖에 없는 추납 아니겠습니까? 어떻게 보면 그 추납의 기회를 너무 쉽게 조자룡 헌창 쓰듯이 남용하면 되겠습니까? 안 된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반드시 지금 57만 3,300원을 7월 달에 납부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효과가 있겠죠. 돈이 없다고요? 그렇다면 돈을 벌으셔야 되겠습니다. 빌리셔야 되겠습니다. 아니면요, 보험 및 금융상품들이 있잖아요. 그것들 모조리 해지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최고의 상품을 선택하는데 쓰레기 상품을 버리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닙니까? 그런데 그것을 움켜쥐고 있다? 그러면서 18만 원밖에 못 내겠다. 이것은요, 자기 합리화이면서 스스로 가난의 길로 가는 아주 잘못된 판단입니다. 그러니까요, 추납할 수 없다. 그러면 저한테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제가 확실하게 재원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리겠습니다.